눈길을 걷고 싶다. 소나무 숲 사이로 난 눈길을 걷고 싶다. 그대의 손을 잡고 추위를 녹여가며 걸어가고 싶다. 마음과 마음을 이어 추위에 떨고 있는 나무를 데워주고 싶다. 걷다가 걷다가 가끔은 마주보고 웃으며 길이 끝나는 곳에서 만난 카페에 들어가고 싶다. 서로 미소를 지으며 살며시 그 문을 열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고 싶다. 커피잔을 마주놓고 달콤한 이야기를 나누며 꽁꽁 언 그대의 손을 녹여주고 싶다. 커피를 마시며 향기나는 내 마음을 너에게 주고 싶다. 너와 다시 그 눈길을 걷고 싶다.